냉장고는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도구라고 생각하지요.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고 음식이 상하지 않게 해준다고 믿으며 대부분의 음식을 아무 생각 없이 넣어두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오히려 영양이 파괴되고 독성이 생기며 심지어는 식품 자체의 속성이 바뀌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십 년, 이십 년 혹은 평생 동안 그런 습관을 이어왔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하지만 우리 몸속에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해로운 물질이 쌓였을까요? 해독 능력이 약해지고 독소가 차곡차곡 쌓이면 결국 우리 몸은 버티지 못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오래오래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그 소중한 바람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반드시 바꾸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냉장고에 절대로 넣지 말아야 할 음식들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도 흔히 접하지만 잘못 보관하면 그 좋은 성분을 잃고 오히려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수많은 식품 중에서도 가장 위험하고 잘못 알려진 몇 가지를 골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두 번째 음식은 많은 어르신들이 혼동하시는 부분이니 끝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단순히 어떤 음식이 위험한지 알려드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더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지켜온 습관을 오늘 이 시간에 점검해 보십시오. 냉장고가 만능이라는 믿음을 내려놓고 각 식품의 특성을 이해해 올바른 보관법을 실천하면 여러분의 식탁과 건강이 달라집니다. 이제부터 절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식품과 그 이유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내용을 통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지킨다는 사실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로 절대 냉장고에 넣어서는 안 되는 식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이미 냉장 보관하고 계실 수 있는 아주 흔한 식재료입니다. 저 역시 오랫동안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마트에서 빨갛게 잘 익은 것을 사오면 습관처럼 바로 냉장고에 넣었지요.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를 알게 된 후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대표적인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지요. 리코펜, 비타민씨, 칼륨 같은 성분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 면역력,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좋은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는 순간 단순히 맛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토마토 안에서 일어나던 중요한 작용들이 멈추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의 연구팀은 토마토를 냉장 보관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실험했습니다. 그 결과 무려 오백 개 이상의 유전자가 활동을 멈추거나 둔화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히 맛과 향을 만들어내는 유전자, 당도를 높이는 유전자, 신선함을 유지하는 유전자들의 스위치가 꺼져버리는 것이지요. 더 놀라운 건 한번 꺼진 유전자 스위치는 다시 켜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후 실온에 두어도 원래 상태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곧 냉장 보관을 한 토마토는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토마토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그 속은 완전히 다른 상태로 변해 있는 것입니다. 맛이 없고 향이 약하며 물컹하고 푸석한 식감이 생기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실제로 냉장고 안에서는 미세한 얼음 결정이 생겨 토마토 과육 전체에 작은 균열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식감이 달라지고 영양 성분의 흡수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토마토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실온 보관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토마토를 보관할 때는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꼭지 자리는 외부 오염이나 수분이 들어오기 쉬운 가장 약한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하면 수분 손실이 줄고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선반이나 식탁 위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이 너무 강하면 토마토가 금방 물러지고 너무 어두운 곳은 리코펜 생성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닐봉투에 넣는 것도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에틸렌 가스가 갇히면서 토마토가 과숙되고 빠르게 무르기 때문이지요. 할머니 김순자님, 올해 일흔여덟이신 분입니다. 손주들이 토마토를 참 좋아해서 늘 한 박스씩 사두셨다고 해요. 예전에는 늘 냉장고에 넣고도 왜 이렇게 맛이 없어졌지 하셨다는데 어느 날 건강 관련 방송을 보고 실온 보관으로 바꾸셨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토마토에서 나는 향, 단맛, 식감이 전혀 다르다는 걸 직접 느끼셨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작은 변화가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줍니다. 토마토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보관 하나로 그 모든 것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냉장고가 아닌 바람이 통하는 실온에서 토마토를 지켜주세요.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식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식품은 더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경우가 많고 겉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냉장고 안에서는 점점 그 소중한 성분을 잃어갑니다. 앞서 말씀드린 토마토처럼 우리가 무심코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는 또 다른 식품이 있습니다. 이 식품은 특히 많은 분들이 차갑게 해야 더 오래 보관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기 쉬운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냉장 보관이 오히려 그 소중한 효능을 잃게 만들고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바로 꿀입니다. 꿀은 예로부터 귀한 식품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이라고 불릴 만큼 항산화 성분과 항균 효과가 뛰어나며 피로 회복에도 좋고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지요. 그런데 이런 좋은 꿀을 냉장고에 넣는 순간 문제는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꿀이 하얗게 굳어있고 점성이 사라져 단단한 설탕 덩어리처럼 되어 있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시지요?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곰팡이가 핀 줄 알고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결정화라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문제는 이 결정화가 꿀의 효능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꿀의 항균 작용은 높은 당도, 낮은 수분, 산성 환경, 그리고 꿀벌이 만드는 효소 덕분에 유지됩니다. 특히 꿀에는 과산화수소가 천천히 생성되면서 세균과 곰팡이의 번식을 억제합니다. 그런데 냉장고와 같은 낮은 온도에서는 이 효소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결국 꿀의 항균력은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 생기는 온도 차로 인해 꿀병 겉면에 물방울이 생기고 이 습기가 꿀 속으로 들어가면 수분 함량이 올라가면서 발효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발효된 꿀은 본래의 맛과 향을 잃고 영양 성분도 파괴되기 쉬워집니다. 할아버지 이영수님, 여든두 살이신 분입니다. 손자들이 감기 기운이 있을 때마다 꿀물을 타주시곤 했는데 항상 냉장고에 넣어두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꿀이 굳어져 이상한 색이 나자 곰팡이인 줄 알고 버리신 적이 여러 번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보관법만 바꾸면 꿀이 더 오래도록 부드럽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셨습니다. 지금은 부엌 선반 아래 서늘한 곳에 꿀을 두고 꼭 밀폐된 상태로 보관하고 계십니다. 예전보다 꿀의 향이 더 진하고 맛도 깊다고 하시더군요. 꿀을 보관할 때는 실온, 그리고 건조하고 어두운 곳, 밀폐가 핵심입니다. 병을 열 때마다 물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뚜껑도 꼭 닫아야 합니다. 만약 결정화가 되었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병째 담가두면 천천히 원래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절대 끓는 물에 넣지 마세요. 꿀 속의 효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어르신들께 꿀은 아주 훌륭한 자연 영양제입니다. 위에 부담이 적고 피곤할 때 한 스푼 드시면 기운이 도는 느낌을 받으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꿀의 성분을 잘 지키는 보관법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요. 이제 다음으로 세 번째 식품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꿀이나 토마토보다 더 흔하게 쓰이지만 냉장고에 들어가는 순간 상상도 못한 위험이 생길 수 있는 식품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가장 놀라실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꿀 이야기를 마치고 나니 조금은 안심이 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다룰 식품은 꿀이나 토마토처럼 단순히 맛과 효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조리법에서 숨겨진 위험을 키울 수 있는 성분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쪄먹고, 삶아 먹고, 구워 먹고, 전을 부치고, 겨울에는 찌개에도 자주 넣습니다. 영양도 풍부합니다. 탄수화물이 주성분이지만 칼륨과 비타민 C도 들어있어 혈압 조절과 면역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감자를 잘못 보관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냉장고에 감자를 넣어두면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감자의 전분이 낮은 온도에서 당으로 빠르게 바뀌는 현상입니다. 이 과정을 냉장 유도 감미화라고 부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감자가 단맛이 나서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중요한 문제는 이 당이 고온 조리 과정에서 아미노산과 만나면 아크릴아미드라는 물질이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아크릴아미드는 고온에서 튀기거나 굽는 과정에서 형성될 수 있는 물질로 국제암 연구기관에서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한 바 있습니다. 특히 냉장 보관한 감자를 사용하여 감자 튀김을 하거나 구울 때 아크릴아미드 생성량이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흔히 하는 실수인 냉장 보관이 결과적으로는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셈입니다. 또한 감자가 빛을 받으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되어 초록빛으로 변하는데 이 성분은 위장장애나 심할 경우 중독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감자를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서늘하고 어두우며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온도는 대략 열두에서 열다섯 도가 적당합니다. 베란다의 그늘진 구석이나 싱크대 아래 수납장, 현관 근처의 어두운 장이 좋은 선택입니다. 종이 봉투나 통기성이 있는 바구니에 담아두면 감자가 숨을 쉴 수 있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비닐봉투에 넣으면 수분이 갇혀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감자와 양파를 함께 보관하지 마십시오. 양파와 감자는 서로의 수분과 가스로 인해 상대방을 빠르게 상하게 합니다. 양파에서 발생하는 가스가 감자를 더 빨리 무르게 만들고 감자에서 나오는 수분이 양파를 무르게 만듭니다. 따라서 최소한 구분하여 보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감자를 고를 때의 팁도 드립니다. 표면이 매끄럽고 단단하며 무게감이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흠집이나 물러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곳부터 상하기 시작합니다. 싹이 나기 시작하거나 초록색이 보이는 감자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감자를 깎아 사용해야 한다면 즉시 조리하고 물에 너무 오랫동안 담가두지 마십시오. 비타민씨 같은 수용성 영양소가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입니다. 요리 방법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자를 튀기거나 굽는 경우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지 말고 온도와 시간을 적절히 조절하세요. 감자 튀김을 만들 때는 가능한 한 황금빛 정도의 색을 목표로 하고 너무 까맣게 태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감자를 삶아서 먹거나 찌는 방식은 아크릴아미드 생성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럽의 식품안전당국은 가정에서도 감자를 절대 냉장 보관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감자튀김을 자주 먹는 가정에서는 보관과 조리법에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 가족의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자의 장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적절히 보관하고 올바르게 조리하면 감자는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 됩니다. 포만감을 주고 에너지 공급에도 도움이 되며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유리합니다. 다만 보관과 조리에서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먹는 음식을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오늘부터 감자 보관 장소를 점검해 보십시오. 베란다의 햇빛 직사면을 피하고 통풍이 좋은 어두운 곳으로 옮기기만 해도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다룰 중요한 식품, 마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자 이야기를 마치며 많은 분들이 그럼 내가 지금까지 잘못 보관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네 하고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가지 식품 모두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때로는 무심코 냉장고에 넣어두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식품은 아마 대부분의 가정에서 이미 냉장 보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식재료일 것입니다. 바로 마늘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에서 마늘을 빼면 반찬이 성립되지 않을 정도로 마늘은 거의 모든 요리에 빠지지 않고 사용됩니다. 특유의 매운맛과 향, 그리고 강력한 항균 효과 덕분에 천연보약이라는 말까지 듣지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껍질을 까서 비닐에 담긴 마늘을 마트에서 사온 뒤 아무렇지도 않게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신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신선해 보이지만 냉장 보관을 시작하는 순간 마늘은 점점 그 효능을 잃고 때로는 해로운 방향으로 변해갑니다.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바로 싹이 트는 현상입니다. 보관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가운데서 초록색 싹이 나와 있는 마늘 보신 적 있으시지요? 많은 분들이 싹만 떼어내고 쓰면 괜찮겠지 하시지만 싹이 난 마늘은 맛이 쓰고 떫어질 뿐 아니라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복통이나 더부룩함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냉장고의 높은 습도는 곰팡이 발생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껍질이 벗겨진 깐마늘은 외부 보호막이 없어 곰팡이 포자에 더 취약합니다. 육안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마늘 내부 깊숙이까지 곰팡이가 퍼져 있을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일부 곰팡이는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소를 만들어간 손상이나 암 발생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냉장 보관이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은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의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생성되는 성분으로 강력한 항균 작용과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냉장 보관된 마늘은 세포벽이 손상되어 조직이 무르고 효소의 활성이 떨어지면서 알리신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습니다. 할머니 윤정희님, 예순일곱이신 분입니다. 젊을 때부터 남편과 함께 직접 농사지은 마늘을 껍질 벗겨 비닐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두곤 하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늘에서 묘하게 쓴맛이 나고 조리할 때 도마에 끈적이게 달라붙는 것이 불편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방송을 통해 실온 보관의 중요성을 알게 되셨고 지금은 마늘을 그물망에 담아 부엌 벽에 걸어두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마늘 향도 진하고 다졌을 때 질감도 훨씬 좋고 무엇보다 오래 두어도 쉽게 상하지 않는 것을 느끼셨답니다. 그렇다면 마늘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는 것입니다. 온도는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사이가 적당하며 햇빛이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통마늘은 그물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걸어두면 최장 여섯 달까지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미 깐 마늘이라면 냉장 보관이 불가피하지만 이 경우에는 일주일 이내에 빨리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 보관이 필요하다면 다져서 올리브유에 섞어 냉동 보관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마늘을 조리할 때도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늘을 자르거나 으깬 뒤 바로 요리하지 말고 약 십 분 정도 두었다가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동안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되며 이후에 열을 가해도 어느 정도 그 성분이 유지됩니다. 또한 너무 오랫동안 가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하루에 두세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늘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보관과 조리 방법에 따라 그 효능이 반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마늘을 더 현명하게 다루는 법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식품들을 정리하고 우리가 이 작은 실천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토마토, 꿀, 감자, 그리고 마늘. 이들은 모두 우리의 일상 식탁에서 자주 쓰이는 재료들이며 대부분의 가정에서 이미 냉장고 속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심코 한 행동들이 그 소중한 영양을 파괴하고 때로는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조금은 놀라셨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냉장고 안을 다시 들여다보면 아마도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중 하나쯤은 들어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지난 수년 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보관해 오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알게 되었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앞으로 바꾸어 나가는 실천입니다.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냉장 보관 시 유전자 발현이 변하면서 향과 맛, 그리고 리코펜 같은 성분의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꿀은 차가운 온도에서 결정화되며 항균 효소의 활성이 낮아져 그 귀한 효과를 잃게 됩니다. 감자는 냉장 보관 시 당 함량이 증가하고 고온 조리 시 발암 가능성이 있는 아크릴아미드가 생성될 위험이 커집니다. 마늘은 냉장고의 습기와 낮은 온도로 인해 곰팡이, 싹틈, 그리고 알리신의 생성, 저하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가지 식품 모두 그 자체로는 건강에 유익하지만 잘못된 보관으로 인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몸이 점점 흡수력이 떨어지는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작은 실수 하나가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번 망가진 기능은 다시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단지 보관 장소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정말 큽니다. 잘 보관된 식품은 그 맛과 향, 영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을 온전히 전달해 줍니다. 비타민, 항산화 물질, 향기 화합물들, 그리고 우리 몸을 지키는 미세한 성분들이 파괴되지 않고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건강한 식생활은 대단한 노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가지 식품처럼 우리가 늘 접하지만 놓치고 있었던 것들을 다시 돌아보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냉장고는 분명히 위대한 발명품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맡기기에는 지나친 신뢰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음식을 구분해 생각할 줄 아는 식생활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놀라웠나요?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었더니 물컹해지더라. 같은 경험 있으셨나요? 혹은 꿀이 하얗게 굳어서 버렸던 기억, 감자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단맛이 이상하게 돌았던 적, 마늘이 냉장고에서 싹이 나서 찜찜했던 일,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필요한 분들께는 맞춤 팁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주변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께도 함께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부모님, 친구들, 이웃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함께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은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식탁 위에 토마토 하나, 찬장 속에 꿀 한 병, 구석에 놓인 감자 한 망, 그물망에 매달린 마늘 몇 통, 이 작지만 중요한 식재료들의 자리를 바꾸는 것으로 우리는 건강한 삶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의 식탁이 더욱 안전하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